개망초 이름으로. 경술국치 이후에도 나라는 늘 아팠다. 초여름 도로변에 슬픔의 사슬을 잇고 비로소 을의 뜻으로 땅 표면을 지키며, 그리고 꽃과 나는 산성 토양을 선호했다. 불과 한두 달에 온 국토를 하얗게 감쌀 지독한 내성을 갖추고 하늘 향해 피었다. 젖은 팝콘 주워 먹듯 젖은 땅에서 줍던 우화, 그 꽃 목걸이를 다시 꽃에게 걸어주며 개망초 그 낮은 곳에 함께 살아 좋구나. 먼데 천둥소리 으렁으렁 우는 날에, 아픈 새 울음소리 비 사이로 듣는 날에, 까맣게 어둠이 와도 꽃을 접지 않았다. 대한제국이 일본 제국에 병합됐던 1910년 그 치욕의 해를 우리 민족은 경술국치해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하필 그때 이 망한 나라에 찾아 들어왔다 해서 망초보다도 더 지독한 개망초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. 개망초가 이 땅에 들어와 나라가 망했는지, 나라가 망해서 이 풀꽃이 들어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6월에서 8월까지 기나긴 폭우와 염천의 중심에서 이 풀꽃은 산성토양에 버티는 법을 배워 한반도 민초들과 함께 우리 땅의 표면을 보호하고 있습니다. 고정국 시인은 자연을 그리면서 그 자연 속에 힘없는 존재들에게 역사를 함께 읽고 있다. 의병이라는 이름으로 민족을 위해 싸웠던 무수한 백성들을 민초라 부른다. 경술국치 시대, 그 시절엔 민족이란 정체도 불분명했을 터이나 부당함에 맞서 정의를 위해 그들은 봉기했다. 권력도 보상도 바라지 않고 의연히 자신들이 믿음만으로 일어섰던 사람들이다.
잡초 같은 그 존재들이 이 땅을 지켜왔고 그 삶의 흔적들을 고스란히 길가에 만발한 개망초에 투사되고 있는 것이다. 어둠 속에서도 하얗게 피어난 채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 주장할 수 있다. 그런 자신감, 강인함, 의연함을 개망초는 온몸으로 구현하고 있는 것이다. 마침내 개망초의 개망초댐이 완성되는 종장 앞에서 고정국 시인은 한껏 서정성 강한 시공간의 장면을 준비해둔다. 그리하여 개망초의 존재는 그 완결성을 드높인다. 따라 낭송해도 좋으리라. 먼데 천둥소리 으렁으렁 우는 날에, 아픈 새 울음소리 비 사이로 듣는 날에. 문학평론가 박지임 교수는 이 작품에도 과분한 평을 해주셨습니다.